안녕하세요, 궁둥따기 여러분, 국악쌤 박천음입니다. 오늘은 장구장단의 기초, 저번 시간에 이은 염불, 그 다음에 반염불가락을 배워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반염불, 어, 반염불장단이면 어, 염불장단이 절반인가요? 아, 그렇지 않고 염불장단을 어, 템포를 땡겨서, 한 배를 땡겨서, 그러니까 빨라지는 거죠. 앞에 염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됐다면 반염불은 그 템포를 땡기는 거예요. 하나, 둘, 셋이 아니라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그러니까 장단, 그 똑같은, 그러니까 염불장단을 빨리 몰아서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하, 쿵, 탁, 탁, 쿵, 다라라라라. 하, 쿵, 탁, 탁, 쿵, 다라라라. 하, 쿵, 탁, 탁, 쿵, 하, 쿵, 탁, 쿵. 요거예요. 이해가셨나요? 합, 쿵, 척, 척, 쿵, 다라다라. 합, 쿵, 척, 척, 쿵, 다라라라라. 합, 쿵, 척, 척, 쿵, 다라라라. 합, 쿵, 척, 척, 쿵, 다라. 제가 이렇게 뭔가 멜로디를 하죠. 그러니까, 음, 많이 반주를 많이 치다 보면 그 멜로디가 익숙해지니까 그 멜로디대로 장단을 연습하는 거예요. 지금 시청하시는 궁둥따기 여러분들도 어, 한번 귀에 익히셔서 흉내라도 한번 내보시죠. 그러면 장단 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구음으로 설명드리면 합, 쿵, 딱, 딱, 쿵, 다라라라라라. 합, 쿵, 딱, 딱, 쿵, 다라라라라. 요거예요. 근데 어, 염불하고 좀 다른 게 있죠. 염불은 다섯, 여섯 이렇게 마무리했는데 여기는 딱, 쿵, 쿵 이렇게 끝낼 수도 있지만 짚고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더 뒷마무리가 빨리 되죠. 왜냐하면 딱 치켜 올리는 박이 돼요. 반염불. 이해 가셨나요? 그러니까 하, 쿵, 쿵, 여기서는 이렇게 안 털죠. 여유, 그 한 배의 여유가 없으니까. 하, 구 이렇게 못 털죠. 그죠? 바쁘니까 그냥 열채만 노는 겁니다. 하, 구. 여기서도 딱딱을 딱 이렇게 치셔도 되는데 떡, 떡 치셔도 되고, 되면 기덕이 되면 떡, 떡 치셔도 되고, 더 야물게 치시려면 궁을 막아서 떡, 떡, 쿵, 타라라라락 타라라라락 마무리. 이해 가셨죠? 그러면 다 쳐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쳐보면 하, 궁, 척, 쿵, 락, 하, 궁, 척, 쿵, 락 이렇게 됩니다. 구음으로 한번 저랑 한번 해보시죠. 시작. 합, 궁, 척, 척, 궁, 타라라락, 합, 궁, 척, 척, 궁. 한 번 더. 합, 궁, 척, 척, 궁, 타라라락. 합, 궁, 척, 척, 궁, 타라라락. 잘 되시나요? 이거 터는 거 잘 터셔야 돼요. 자, 그럼 저랑 같이 한번 쳐보시죠. 내장단 시. 합, 궁, 척, 척, 궁, 터. 합, 궁, 척, 척, 궁, 합, 궁, 척, 쿵, 합, 궁, 척, 쿵. 어떠세요? 잘 되시나요? 이 장단은 조금 빠르니까 앞에 염불보다는 조금 쉬워지시죠. 자, 요 두 장단을 배우셨는데 염불과 어, 그 다음에 반염불 연결되는 연결체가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다섯, 어, 어, 서 이렇게 넘어가요. 쿵, 쿵, 턱 이렇게 넘겨도 되고, 염불은 여섯 장단이 한 마루예요. 한 마루. 왜 그렇게 지정을 했냐? 승무를 여섯 장단을 한 마루로 쳐요. 그래서 임해방 선생님은 한창 때는 여섯 마루까지, 다섯, 여섯 마루까지 춤을 추셨대요. 이 염불을. 엄청난 공력이죠. 그래서 지금은 보통 그 공연 때는 한 두 마루 정도 칩니다. 열두 장단 정도. 그래서 그 피리를, 그래서 쌍피리를 두죠. 피리는 이 썰을 대고 부니까 입술이 튼대요. 여섯 마루까지 불면. 그래서 피리를, 쌍피리를 이 승무 반주할 때는 쌍피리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염불장단 연결체가 오, 육 방, 그러니까 여섯 장단을 치고 나서 다섯, 여, 어, 섯 이렇게 해서 반염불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자, 그러면 저랑 염불장단 한 장단 치고 마지막 장단 여, 치고 다섯 털고 여, 어, 섯, 그 다음에 반염불로, 반염불은 여섯 장단 한 마로 치겠습니다. 반염불도 여섯 장단이 한 마루예요. 장단 치면서 음, 이번 시간 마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시간까지 국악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랑 시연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 염불 시작! 하나, 둘, 셋, 넷, 털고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이, 둘, 둘, 셋, 셋, 넷, 다섯, 셋, 둘, 셋, 여섯, 넷, 둘, 셋, 다섯, 둘, 셋, 셋, 넷, 마지막 여섯, 둘.